현재 시점에서 아파트 청약을 할 때 주의할 건 뭐가 있을까? 자, 일곱 번째 이야기 가보겠습니다. 자, 식지 않은 청약 열기에 대한 얘기인데요. 시흥, 순천의 최고 경쟁률 이야기입니다. 지금 현재 다들 아시는 것처럼 코로나19의 확산에도 새 아파트 청약 열기는 좀처럼 식지 않고 있다라는 소식인데요. 송도에서 선보인 뭐였죠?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의 커트라인이 70점에 육박을 했고요. 무려 84 B타입 같은 경우에는 만점인 84점에 가까운 82점짜리 통장이 등장했다라는 소식을 가지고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구에서도 뜨겁다고 하고 송도도 그렇다고 얘기하고, 뭐 새 아파트에 대한 희소성, 뭐 가격에 대한 저렴한 분양가에 의한 가격에 대한 이점, 이런 그다음에 코로나 사태로 인한 대기 수요가 누적되어 있었다. 뭐 이런 부분들이 중점적으로 작용을 해서 청약 열기가 굉장히 뜨겁다라는 얘기인데, 일단 뭐 비규제 지역에서는 상대적으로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니까 들어갈 수 있고, 규제 지역에서는 분양가가 싸니까 또 들어갈 수 있고, 또 장기적으로는 새 아파트 가격이 오를 거다라는 기대 심리 때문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 또 분양 일정이 뒤로 밀리면서 대기 수요들이 새롭게 청약하는 거에 밀려서 한 번에 많이 들어가게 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자, 일단 지역별로 청약에 대한 분위기는 좀 다양하게 이유가 존재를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새 아파트에 대한 기대 심리가 기저에 깔려 있으니까 이런 청약에 대한 열풍이 지속될 것 같은데요. 많은 분들이 예상하는 것 또는 우려를 가지고 있는 경우는 이러한 청약 열기가 앞으로도 계속 되겠느냐라는 얘기. 그러면서 동시에 아파트 청약에 과연 현재 시점에서 아파트 청약을 할 때 주의할 건 뭐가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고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우려되는 부분이 뭐 앞으로 장기적으로 보유하면 나아질 수도 있으니까 뭐 앞으로 어떻게 된다라는 얘기하기엔 그렇고요. 제 생각에는 대출을 지나치게 무리하게 받아서 아파트를 청약하는 것은 좀 아니다라고 보거든요. 지금 시점에서는. 네, 어떻게 보세요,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잘 몰라?
<laughs> 지금 사실 이제 요번 기사에서 언급된 게 되게 지금 기사 제목이 순천이었거든요.
<laughs> 네,
시흥, 순천은 저기 전라도고 시흥은 이제 수도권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런 지역들도 엄청난 경쟁률 그리고 이제 높은 커트라인 점수가 이제 가점제의 경우에 나왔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추첨제 물량도 그렇고.
음,
그래서 청약에 대한 관심은 일단 뭐 서울 수도권 이외에 지방까지 되게 뜨겁다라고 하는 게 하나고, 그다음 뭐 수도권 풍선 효과 얘기를 할 때 이제
음,
용인, 수원, 그래서 수용성 얘기 많이 하다 그 이후엔 인천 송도, 이제 인천 GTX B라인들 많이 얘기하면 송도가 굉장히 핫했다가 지금 이제 코로나19 이후에 살짝 좀 주춤한데 그 끝에 있는 이제 송도의 분양 물량인데 여기도 지금 또 이렇게 난리가 어떻게 보면 저는 사실 예상 못했어요. 근데 이제 굉장히 크게 뜨거웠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런 지역에 이렇게 가는 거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단 당첨되면 어느 정도 피가 보인다. 분양가에 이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이렇게 높은 통장들을 갖다가 넣었다는 얘기는 당첨만 되면 먹을 게 있다라고 판단한 수요들이 통장을 갖다 밀어넣은 거고요. 그런 흐름이 시장 안에 여전히 있는 것 같아요. 자, 계속 이어질까? 대출을 이렇게 받아서라도 하는 게 맞을까? 이거는 전체적으로 큰 틀에서 생각을 해야죠. 앞으로 시장 상황이 계속 이렇게 갈 거다라고 하는 게 맞는 거고, 이제 꺾이고 앞으로 경제를 되게 비관적으로 암울하게 보면 이럴 때는 대출을 이렇게 늘려가면서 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거는 뭐 기본적으로 맞는 거죠. 저는 사실 지난주에 대출 좀 갚았어요. 돈 좀 생긴 게 있어가지고 대출 상환했거든요. 뭐 큰 목돈은 아니에요. 근데 저는 대출을 좀 축소해 나가면서 몸을 홀가분하게 하자라는 포지션에 있거든요. 근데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대출은 또 필요하면 그때 받으면 된다라고 생각해서 또 이제 진짜 안 좋아지면 대출이 그때는 또 열리기 시작하니까, 특히 이제 사업자 대출, 신용대출 이런 쪽은 열릴 수가 있으니까 하고 있는데, 사람마다 조금 대응하는 방식, 어떤 지금 상황을 보는 어떤 그 시선은 다를 수가 있어서 말씀하신 부분에도 일정 부분 공감하는데 또 그게 정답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잘 판단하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네네. 저 개인적으로는 무리한 욕심은 화를 부른다 라는 말씀을 좀 하고 싶어요. 그래서 항상 기대의 이익이 있는 거 반면 이면에는 리스크가 그만큼 존재를 하거든요. 그러한 리스크가 잘 관리될 수 있는 상황에서 들어가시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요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각자 속해 있는 여건, 환경에 따라서 각자 다른 선택들을 하시겠지만 무리수를 두고 움직이는 거는 좀 아니지 않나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전해드리면서 현명한 판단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